아 지금 사이온이 계속 본 밀어서.
어, 지금 세 명 그냥 세 명 미드에 있고 나랑 르블랑 일로 와.
어? 제로 제로야.
르블랑 일로 와. 어.
수색할 시간이.
나 나 잡으러 두 명 빠지면 걸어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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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좀
워익이 강제가 좋으니까.
라이즈한테 이거를 걸란 말이지?
<laughs> 여기 와드지?
한번 가보세요.
확실히 이거 물어야겠다.
아 왔어 왔어. 두 명 빠졌어. 걸어요 걸어요 걸어요.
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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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나 걸어.
걸어
캐틀 걸어. 캐틀 캐틀 대로야 캐틀.
나 캐틀 지금 개 열심히 뛰어가고 있어.
아무나 아무나 걸어.
내 걸 수가
뭐 온다 뭐 온다 뒤에 뭐 온다 뒤에 뒤에 뒤에.
빠졌어 빠졌어 빠졌어. 어 뭐야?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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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아니야.
엥.
어. 뭐야 얘?
쭉 밀어요 쭉 밀어요.
오야 우리가 다 온다 미드. 야야야.
쭉 빼요 그냥 쭉 빼요.
저 믿고 쭉 빼요 그냥.
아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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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
들어가요?
들어가라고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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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일로 일로. 야, 야, 너 어디가? 르블랑 어디가?
모자 마술 보실래요?
어, 이거 녹여. 어.
사이온 사이온 사이온.
아니 어떻게 원콤이 안 나.
야, 너, 야, 너
어떻게 할 수가 없어.
아 이거 이건 아니다. 아,
이거 봐 이거 봐 가까이 가면 죽어. 이거 봐. 아.
와 진짜
아니 가까이 못 가 진짜. 괜히 안 가는 게 아니야 내가.
어, 잡았네.
이번에 그냥 욕 먹을까봐 한번 가까이 가봤는데 그냥 죽네. 한 대 쳐맞고. 뺐어야 됐어.